안녕하세요. 서민 입장에서 재테크 이야기하는 서민테크입니다. 저는 미국 주식, 한국 주식, 코인을 총 2억 정도 투자하고 있습니다. 요즘 주가가 다시 반등세를 띠고 있어서 미국 3배 레버리지 FNGU는 수익률 150%에 1억 이상의 수익을 보고 있어요. 언제 팔 거냐고요? 저는 미국 나스닥 전저점까지 왔을 때 매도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미국 주식은 금리에 의해 하락했을 때 금리 인하를 할 때까지 대부분 최소한 전고점 이상은 올라갔기 때문이죠. 그 근거는 뭐냐면 위에는 금리 인상으로 인해 하락한 2018년 나스닥 차트이고 아래는 금리 차트인데 그 둘을 비교해 봤어요. 18년부터 19년을 보면 금리 인상을 멈추고 인하할 때까지 전 고점 이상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죠. 이것을 미뤄봤을 때 현재 금리 인상의 막바지 시점에서 나스닥 차트는 전고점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위에 차트는 나스닥 차트인데 전 고점까지는 14%밖에 남지 않았어요. 그럼 이 시점에 사람들은 고민을 할 겁니다. 주가는 이미 많이 오른 것 같은데 유튜버들은 연말에 산타랠리 온다고 얘기도 많이 해서 매수해야 되나 고민이 되실 것 같아요. 제 생각에도 산타랠리는 올 것 같은데 주변에서 하도 산타랠리에 대한 기대가 크기 때문에 오히려 불안합니다. 주가는 보통 사람들이 예상하는 대로 움직이지 않고 반대로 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만약 주식을 보유하고 있지 않다면 저는 지금이라도 매수할 것 같습니다. 물론 분할 매수로 들어가겠죠. 주가가 하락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시면서 매수를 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주가의 흐름은 그 누구도 예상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6개월 전에도 제가 유튜브에 미국 주식 지금이라도 매수해야 되나 라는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때 주가도 전 저점 대비는 많이 오른 상태라 FNGU의 수익률은 15%였을 때고 이게 진짜 반등이냐 아니냐에 대한 의구심이 많았을 때였어요. 하지만 저는 미국 주식은 항상 우상향 주식이기 때문에 그때도 당장 매수하라고 했었고 투자 방법은 분할 매수하고 떨어지면 추가 매수하면 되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했었죠. 그런데 그로부터 한 달 뒤에 갑자기 상승하더니 FNGU의 수익률은 15%에서 150%가 되었어요. 이처럼 미국 주식을 보유하고 있지 않는 것은 서민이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놓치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상승 여력 있을 때 매수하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처럼 작년에 주가가 쌀 때 매수했었더라면 수익률이 가장 좋았겠지만 그래도 금리 인상 막바지에 있는 지금 이 시기라도 주식을 매수하셔서 수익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다가 주가 떨어지면 어떡하냐고요? 어차피 주가의 흐름은 예상이 안 돼요. 우리는 그저 계획과 대응책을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분할 매수하시고 떨어졌을 때 추가 매수해서 평균 단가를 지속해서 낮춰갈 생각만 하면 돼요. 한 번에 매수 타이밍으로 돈을 벌려고 하지 마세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한 번의 매수 타이밍으로 주가가 올라간 적이 10번 중 한 번 있을까 말까 해요. 지금 제가 수익 볼 수 있었던 이유는 좋은 매수 타이밍이 아니라 대응책을 실천했기 때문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누구나 아는 브랜드인 우량주를 매수하고 주가가 하락할 때마다 추가 매수하며 장기 보유를 하기만 한다면 주가가 어떻게 흘러가던 여러분은 돈을 벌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저런 걱정하면서 주식을 매수하지 않고 관망하는 것보다 주식을 일단 매수하고 주가가 하락할 때 수습하는 것이 훨씬 부자가 되는 길입니다. 주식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